훈하. 오늘은 블랙볼트 화이트플레어 카드 앨범 세트 까보겠습니다. 두 박스 준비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1판으로 깠었죠. 그때 제크로무 SAR 뽑았습니다. 오늘도 좋은 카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갑니다. 첫 번째 박스 개봉을 했습니다. 프로모 카드, 비크티니 프로모 카드 슬리브에 들어있습니다. 꺼내보겠습니다. 상태가 좋은지 보겠습니다. 상태가 나쁘진 않습니다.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약간의 구김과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네요. 자, 이거 상태 좋은 카드 복불복입니다. 비크티니 프로모 카드, 카드 앨범 들어있습니다. 한 면에 3장씩 넣을 수 있는 앨범 찌그러져 있네요. 팩 까봅니다. 블랙볼트 먼저 갑니다. 마디네 미러 코바론 홀로카드, 저리어 미러 늑골라 홀로카드, 마지막 팩 유니란 메로에타 EX 한 장 나왔네요. White Flare 갑니다. 바랜드 연무왕, 메더 비리디온, 타격기 33들의 EX 폭망했네요. 앨범 여기다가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 두 번째 박스 갑니다. 개봉했고요. 비크티니 프로모 카드 상태 확인해 봅니다.
앞면은 괜찮은데, 아, 이거 옆에 하단이 조금 상태가 안 좋네요. 하단 보이십니까? 하단이 상태가 안 좋습니다. 여기 찌그러졌네. 또 찌그러져 있습니다. 스크래치하고 요거 찌그러져 있네요. 와, 이거 세트가 promo 카드 상태 좋은 카드 뽑기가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팩 바로 갑니다. 이번에 White Flare 먼저 갑니다. 떴습니다. 큰 거 뜬 것 같은데요. 자, 이번에 기대해봅니다. 베스나이 케르디오 EXSR이네요. 만박지 아케오스, 레시라무 EX, 블랙볼트 갑니다. 불카모스, 비크티니 AR. 오, 비크티니 AR 뽑았네요. promo 카드하고 생긴 게 똑같죠? promo 카드와 똑같은 디자인입니다. 비크티니 여기 promo만 적혀 있습니다. 하단에 여기 promo 적혀 있죠. 하단에 이렇게만 차있지 사실 똑같습니다. 다행히 비크티니 not bad. 볼트로스. 마지막 팩 비크티니 몬스터볼. 사실 비크티니 때문에 이 세트 사는데 비크티니 상태가 안 좋다는 거 조금 아쉽습니다. 끝!